병보다 무서운 것은 무심함이다. 오늘 아침 거울을 보셨나요? 그 얼굴은 어제와 같았나요? 아니면 더 피곤해 보였나요? 눈 밑에 그늘이 짙어지고 입가의 주름이 깊어졌나요? 그 변화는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얼굴빛이 사라진 것은 혈액순환 저하의 신호입니다. 초점이 흐릿한 눈은 뇌의 산소 공급 부족 신호입니다. 숨이 점점 짧아지고 계단이 버거운 느낌은 심폐기능 약화의 신호입니다. 응급실 의사는 말합니다. 병원에 올 때쯤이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몸의 신호를 나이 탓으로 넘긴 순간이 황금 시간을 잃은 순간입니다. 자동차 경고등은 바로 확인합니다. 왜 몸의 경고등은 무시하나요? 몸은 참습니다. 하지만 습관은 당신을 천천히 죽입니다. 오늘이 어제와 같다면 당신은 내일을 잃고 있습니다. 무심함이 병보다 무섭습니다. 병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이 병을 만듭니다. 첫 번째 독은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 습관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은 끈적해지고 신장은 과로하며 뇌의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한번 손상된 신장은 회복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 독은 늦은 밤의 야식입니다. 밤에 먹은 음식은 낮보다 지방으로 더 빨리 저장됩니다. 간은 밤새 쉬지 못하고 지칩니다. 주 삼 회 이상의 야식은 지방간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지방간은 간경화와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독은 하루 종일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의자는 편안하지만 심장과 폐를 약하게 만듭니다. 하루 여섯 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심혈관 위험이 높아집니다. 의자는 침묵 속의 칼입니다. 야식은 간을 태우는 불입니다. 물 부족은 세포를 말리는 독입니다. 이 세 가지를 멈추는 순간 몸은 다시 숨을 쉽니다. 네 번째 독은 피로를 덮는 커피입니다. 카페인은 피로를 없애는 약이 아니라 감각을 속이는 자극제입니다. 오후 세 시 이후 카페인은 밤의 잠을 무너뜨립니다. 면역은 떨어지고 기억은 흐려지고 심혈관계는 쉬지 못합니다. 다섯 번째 독은 잠들기 전 스마트폰 불빛입니다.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키고 밤을 낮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잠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수면의 질을 크게 낮춥니다. 뇌의 청소 기능도 떨어집니다. 평범한 다섯 가지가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 괜찮겠지가 가장 위험한 진단입니다. 지금이 바로 조금 더 일찍입니다.
이건 당신의 하루 아닙니까? 아침 일곱 시 알람이 울립니다. 몸은 무겁고 숙면을 못한 느낌입니다. 전날 밤 새벽 한 시까지 스마트폰을 보았습니다. 세수를 하고 거울을 보지만 우리는 얼굴을 진짜로 보지 않습니다. 아침은 대충 넘기거나 아예 거릅니다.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 아홉 시 티비 앞에 앉습니다. 그동안 물은 한 모금도 마시지 않습니다. 몸은 이미 탈수 상태입니다. 점심은 급히 먹고 제대로 씹지 않습니다. 소화는 입에서 시작되지만 위가 대신 고생합니다. 오후엔 소파로 돌아옵니다. 졸음이 쏟아지면 커피를 또 마십니다. 오후 네 시에 커피는 밤의 불면을 예약합니다. 저녁을 먹고 다시 티비 앞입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몸은 조금씩 무너집니다. 익숙하지만 가장 무서운 하루입니다. 병은 병원에서만 고쳐지지 않습니다. 집에서, 일상에서 고쳐집니다. 의사는 말합니다. 약은 증상을 완화할 뿐이고 치료는 당신이 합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을 뿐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내일입니다. 결심은 지금입니다. 박 씨의 시작. 박 씨는 의심했지만 시작했습니다. 삼십 분 걷기가 힘들어 세 번으로 나눠 걸었습니다. 물 여덟 잔이 버거워 시간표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밤 열 시 취침은 자주 실패했지만 다시 시도했습니다. 이 주가 지나자 아침 기상이 덜 힘들었습니다. 점심 이후 졸음이 줄었습니다. 소변색이 맑아졌습니다. 한 달 뒤 공복 혈당은 백팔십에서 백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삼 개월 뒤 백십으로 내려갔습니다. 의사는 약을 줄이자고 말했습니다. 박 씨는 말했습니다. 약이 아니라 내가 나를 고쳤다고 말했습니다. 박 씨의 루틴은 단순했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물 여덟 잔 마시기입니다. 밤 열 시 이전 취침입니다. 야식 금지입니다. 피로는 줄었고 활력은 돌아왔습니다. 몸은 믿음에 반응했습니다. 습관은 약보다 원인을 바꿉니다. 생활은 수술보다 정직합니다. 아침의 첫 행동은 미지근한 물 한 잔입니다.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가장 편안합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이 깨어납니다. 세포가 물을 받아들입니다. 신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 한 잔이 하루의 방향을 정합니다.
두 번째는 아침을 거르지 않는 것입니다. 뇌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씁니다. 아침을 거르면 집중과 기억이 떨어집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단정한 아침 식사는 생명을 지키는 의식입니다. 세 번째는 한 시간에 한 번 일어나는 것입니다. 알람을 맞추고 매시간 삼 분 움직입니다. 화장실에 가고 물을 마시고 창문을 엽니다. 앉으면 다리 정맥의 혈류가 크게 감소합니다. 혈전은 심장과 뇌를 위협합니다. 삼 분의 움직임이 십 년을 더합니다. 네 번째는 오후 세 시 이후 커피를 멈추는 것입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오십칠 시간입니다. 오후의 커피는 밤의 잠을 훔칩니다. 깊은 잠이 무너지면 뇌의 청소가 멈춥니다. 면역과 기억이 함께 흔들립니다. 다섯 번째는 잠들기 한 시간 전 모든 화면을 끄는 것입니다. 티비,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를 내려놓습니다. 블루라이트는 송과선을 억제하고 멜라토닌을 가로막습니다. 밤인데도 뇌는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스마트폰은 거실에 두고 침실엔 책을 둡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짧은 명상으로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이제 쉴 시간이라고 말해줍니다. 이 한 시간이 내일을 만듭니다. 좋은 습관은 치매와 심혈관 질환과 당뇨의 위험을 낮춥니다. 걷기는 심장과 뇌를 지키는 가장 단순한 약입니다. 하루 이십 분의 걷기가 생명을 늘립니다. 약이 아니라 생활이 사람을 살립니다. 과학이 말하는 기적. 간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야식을 끊고 사 주만 지나도 간 수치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건강 습관은 수명을 길게 합니다. 물은 뇌를 지키고 기억을 보호합니다. 일찍 자는 습관은 면역을 올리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가장 단순한 행동이 가장 강력한 치료입니다. 서울 성북구에 사는 김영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도 고통이었습니다. 무릎이 아팠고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당뇨 전 단계와 고혈압과 고지혈증이었습니다. 경도 인지장애 진단도 받았습니다. 딸은 말했습니다. 석 달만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아침 십 분 걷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오 분 걷고 쉬고 다시 오 분 걸었습니다.
이 주 뒤 십 분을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삼 주 뒤 십오 분, 한 달 뒤 이십 분을 걸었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고 계단이 쉬워졌습니다. 하루 일곱 잔의 물을 시간표대로 마셨습니다. 처음엔 억지였지만 몸이 먼저 달라졌습니다. 밤 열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스마트폰을 거실에 두었습니다. 첫 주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열흘째 밤 열 시 반에 잠이 들었습니다. 알람 없이 아침 여섯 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거울 속 얼굴에 색이 돌아왔습니다. 삼 개월 뒤 병원 수치가 달라졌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이십육에서 백이로 내려왔습니다. 혈압은 백오십에 구십오에서 백이십팔에 팔십이로 내려왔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사십오에서 백구십팔로 낮아졌습니다. 체중은 오 킬로그램 줄고 허리둘레는 팔 센티미터 감소했습니다. 의사는 무슨 약을 썼냐고 물었습니다. 김 씨는 말했습니다. 걷고 물 마시고 일찍 잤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몸이 스스로 이룬 회복입니다. 육 개월과 일 년의 변화. 육 개월 뒤 무릎 통증은 사라졌습니다. 계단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밤에 깊이 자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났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기억력이었습니다. 인지기능 검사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일 년 뒤 김 씨는 매일 아침 삼십 분 걷습니다. 물 여덟 잔을 마시고 밤 열 시에 잠듭니다. 약은 먹지 않습니다. 혈당과 혈압과 콜레스테롤은 정상입니다. 김 씨는 말합니다. 예순여덟 살이지만 몸은 쉰여덟 살 같다고 말합니다. 나를 살린 것은 습관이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마지막 장이지만 가장 중요한 장입니다. 이 장은 당신의 행동을 요구합니다. 오늘 물을 몇 잔 마셨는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 얼마나 앉아 있었는지 묻습니다. 어젯밤 몇 시에 잠들었는지 묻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봤는지 묻습니다. 오늘 아침을 먹었는지 묻습니다. 대답 속에 당신의 내일이 있습니다. 만족스럽지 않다면 지금 바꿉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습관은 작지만 생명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 물 한 잔은 내일의 피를 맑게 합니다.
오늘 십 분 걷기는 내일의 심장을 강하게 합니다. 오늘 한 시간 일찍 잠들면 내일의 뇌가 맑아집니다. 몸은 오늘의 선택에 바로 반응합니다. 함께 시작하는 혁명. 이 지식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친구와 이웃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전화합니다. 문자를 보냅니다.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이 영상 들어보자고 말합니다. 한 사람의 습관이 바뀌면 가족이 바뀝니다. 가족이 바뀌면 이웃이 바뀝니다. 이웃이 바뀌면 지역이 바뀝니다. 지역이 바뀌면 나라가 바뀝니다. 당신의 물 한 잔이 혁명의 시작입니다. 건강의 혁명과 습관의 혁명과 삶의 혁명을 시작합니다. 한국의 육십 대 이상이 좋은 습관을 가진다면 모두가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꿈이 아니라 가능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당신입니다. 오늘 물 한 잔을 마시는 순간 혁명은 시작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 걷는 순간 혁명은 움직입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잠드는 순간 몸은 새로 태어납니다. 나이는 숫자입니다. 중요한 것은 습관입니다. 좋은 습관을 가진 팔십 세는 나쁜 습관을 가진 육십 세보다 젊습니다. 두 번째 봄은 지금 시작됩니다. Healthy Second Spring. 당신의 내일을 지키는 지식입니다. 당신의 가족을 지키는 사랑입니다.